가운데 있도다.
나단이 왕께 고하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무릇 마음에 있는 바를 행하소서. 아멘. 다음은 연수동에 계신 우리들교회 김호겸 목사님의 다윗의 주된 관심사를 가지고 설교하시겠습니다.
잠깐 기도하시죠. 고마우신 하나님, 이 자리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고 이 자리를 예배의 자리로 만드시고 우리 모두를 예배자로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이 자리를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먼저 영광 받으시고 이 시간 저희들은 말씀을 기다립니다. 하늘로부터 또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이 시간 말씀으로 저희들을 찾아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인사하시죠. 서로 뭐 다 아까 인사하셨겠지만 한 번 더 하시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이 귀한 자리에 또 불러주셔서 너무 기쁘고요. 예, 오늘 특히 제가 여기 오면서 항상 그 어딜 가나 설교하러 갈 때마다 긴장을 하는데, 예, 오자마자 제가 긴장이 풀렸어요. 왜냐하면 아까 구십오 장 찬송 부르는데, 예, 보니까 야, 나하고 똑같은 실력들이구나. 예, 찬송, 예, 우리 구십오 장 난 이렇게 부르는 데는 처음 봤어요. <laughs> 그래서 마음이 얼마나 편해지는지, 야, 똑같은 사람들이니까 그래도 내가 설교를 잘못해도 다 이해를 하겠구나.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했어요. 설교 잘할 필요도 없다. 왜냐면 설교 잘하는지 못하는지도 구분을 못하는 사람들 같다. <laughs> 그런 생각을 했는데, 예, 이신전심이고요. 여하튼 이 자리에서 제가, 예, 말씀을 이렇게 전하게 돼서 너무 이제 기쁩니다. 오늘, 예, 다윗의 주된 관심사라고 하는 주제로 잠시 제가 말씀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 그 이제 좀 은혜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딱 오늘 이 말씀을 몇 가지만 이제, 이제, 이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뭐냐 하면 오늘 이 그 배경이 뭐냐 하게 되면, 제가 이제 우리 보좌관님 전화를 받고, 아, 이 무슨 설교를 해야 되나 이제 고민을 하던 중에 이 말씀이 이제 그 생각이 났어요. 왜냐하면 오늘 이 말씀이 여러 가지 그 이제 그 context가 상황이, 예, 우리하고 이게 좀, 예, 많이 그 비슷한 점들이 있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예, 여기 그 상황은 이런 상황이거든요. 지금 그 다윗이 한동안 전쟁을 많이 치루었잖아요. 그래서 전쟁하기 전에, 왕이 되기 전에는 망명생활을, 그 사울 왕 때문에 정치적인 망명생활을 이제 또 했죠. 그리고 막상 또 왕이 되고 나서는 예, 칼의 피가 그 마를 날이 없을 정도로 계속 이제 전쟁을 했습니다. 전쟁을 하다가 여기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은혜를 주셔서 모든 원수들을 다 무찔렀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여기 이제 보게 되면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그랬죠. 이게 바로 오늘 말씀의 배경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렇게 고생하다가 이제 생활이 안정이 된 거예요. 저는 이 대목이 우리하고 많은 연관성이 있다 생각을 한 거죠. 우선 에, 첫째는 그 우리 연수구가, 연수구가 사실은 우리 인천광역시를 이제 대표하는 그 이제 구라고 얘기를 해도 이제 그 뭐 누가 어 무슨 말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연수구 이 주민들은 참 복받은 분들이다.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황우여 장로님하고 언젠가 이제 말씀을 나누던 중에 황 장로님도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이제 우리 연수구는 이 이상 더 잘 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잖아요. 뭐 물론 더 잘 살 수도 또 있겠지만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지금 우리가 이 생활에서 만족을 하지 못하면 안 되는 거죠. 신앙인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은 이렇게 하나님이 그 하나님께 보답하는 그런 예, 그 생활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일 거예요. 거기 가서 보면 다윗이 이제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게 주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그랬는데 그 은혜, 내게 주신 은혜라고 하는 말이 그 미국 사람들이 쓰는 그 이제 엔에이에스비라고 하는 성경이 있어요. 제가 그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읽다가 이제 하나 발견한 게 있는데 거기서는 그 은혜를 베네핏이라고 하는 말로 이제 그 표현을 했어요. 베네핏, 베네핏이라고 하는 말은 유익이다, 이익이다, 뭐 이런 말로 번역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을 섬김으로써 하나님은 나에게 너무 많은 그런 유익들을 하나님이 주셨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그런 얘기는 못 들어봤어요. 예수 믿다가 손해봤, 손해봤다는 그런 말은 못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 때문에 너무너무 그 유익을 많이 얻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실은 이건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이제 어 장로님 안 계시니까 좀 얘기하기가 좀 편한데요. 우리 장로님이 여기 책에도 잠깐 보니까 지금 다섯 번 국회의원을 하시고 또 아주 중요한 그런 포지션에서 이제 예, 한국 사회를 이렇게 리드 이렇게 하셨는데, 그 효과로 우리가 이 사실은 이 그 연수구가 이렇게 예, 그 발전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자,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 오늘 이 그 다윗과 우리 황우여 장로님과 이렇게 매치가 되고, 그리고 이 다윗이라고 하는 리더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이 이제 안정이 되고 한 이런 그 모든 그 문맥들이 이게 다 이렇게 비슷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고 하면 다윗은 이렇게 안정된 생활을 그 하게, 되, 하게 됐을 때 그 마음에 가지고 있었던 그 주된 관심사가 무엇이냐, 이걸 찾아보는 것은 오늘 우리가 이렇게 복을 받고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한 번씩은 생각해 볼 말씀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오늘은 다윗이 성공하고 나서 에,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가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같이 한번 나누고 싶은데요. 우선 제일 먼저 이 다윗은 에, 성공하고 났을 때 궁궐에서 백향목으로 만든 그 궁궐에서 이제 있으면서 그 생각한 주된 관심사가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그 다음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그랬죠. 우선 제일 먼저 우리가 이 점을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뭐냐 하면 그 이제 생활이 안정이 되고 성공하고 복을 받고 그랬을 때 보통 사람들은 에, 점점 하나님과 이렇게 멀어지더라고요. 예, 점점 하나님하고 멀어. 우리 교회도 이제 이런 분이 있어요. 우리 교회 이제 그 한 달에 한 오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정도 이제 십일조 하시는 분이 이제 계시는데, 꽤 괜찮은 편이죠. 예, 한 달에 이제 한 오백만 원, 칠백만 원 이렇게 헌금을 하고 이제 그러는데, 근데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순식간에 복을 주시더라고요. 아주 신, 순식간에 이제. 그것도 이제 기분 좋은 게 저희 교회에 와가지고 이제 조그맣게 이제 사업을 이렇게 했는데, 여하튼, 에, 그 엄청나게 복을 받았어요. 한 오 년 사이에 그 이제 사업장 value가 한 그, 그 일 년 매출이 한 삼백억 정도 이제 올라가는 사업장이니까 그래도 꽤 잘 되는 사업장이잖아요. 예. 그 사람들이 아주 순진, 순수하고 순진해요. 예. 뭐, 그렇게 이제, 이제 생활하고 그러면 다 이렇게 달라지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예, 지금 오 년 동안 제가 이렇게 쭉 지켜보면서 느끼는 것은 너무너무 사람들이 이제 젊은 사람들이에요. 지금 이제 칠십 년생이거든요. 이게 남자가 이제 한 살 더 어리고 여자가 칠십 년생. 그리고 얼마 오십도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순식간에 복을 받았죠. 순식간에. 그래서 교회도 재정적으로 이제 많이 도움이 되고 이제 그러는데, 제가 이제 감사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 하면, 저는 그렇게 뭐 헌금 많이 하고 그래도 뭐 이렇게 살갑게 뭐 이렇게 가까이 하고 그런 절대 그런 거 이제 일체 없거든요. 일체 없어요. 뭐 더 그 뭐 회사에 뭐 더 내가 이제 다른 사람들보다 더 간다든지 일체 그런 것도 이제 안 하고 이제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제가 거들떠보지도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렇게 쭉 보면 예, 뭐 조금 더 이렇게 달라지는 게 없어요. 교만해지는 그런 저기가 전혀 없어요. 근데 이 몇 주 전에 한 세 주 정도 됐는데 그 설교를 했는데 아들을 데리고 아들이 군대 가 있는데 막 제 방에 막 들어오더라고. 이렇게 보니까 그 눈에 그냥 그 이 많이 울었더라고. 아 그러더니 목사님 오늘 정말 예, 너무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내 방에 들어와가지고 기도해 주세요. 이제 그러는데 야, 앞으로도 복을 좀 더 받을 수 있겠다. <laughs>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왜냐하면 그렇게 복을 받고도 설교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이 돼서 눈물을 쏟는다 그러면은 그 병든 영혼이 아니잖아요. 그 제일 먼저 우리가 항상 사람이 좀 높아지면 다 교만해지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근데 다윗은 그렇게 안정된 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은 거예요. 어떤 사회학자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냐 하면 이 사회는 두 가지를 잃었다는 거예요. 신앙적인 측면에서 보면. 하나는 부모님을 잃어버려. 그래서 잃어버린 세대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부모님을 잃어버리고 또 하나는 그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렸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오늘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 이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뭐냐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 어떻게 그 복을 주시든지 간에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말고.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고 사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좀 배웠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육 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그랬죠. 이 절과 육 절을 연관시켜보면 여기서 다윗의 관심사 하나를 배우게 되는 거죠. 그게 뭐냐 하면 자기 집과 자기 다윗 자기가 살고 있는 집과 하나님이 계시는 집하고 비교를 한 거죠. 그 비교의 결과가 무엇으로 이어졌느냐 하면 회개의 마음으로 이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회개의 마음으로. 자, 이런 이야기죠. 뭐냐 하면 다윗은 지금 백향목으로 만든 궁궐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생각을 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 어디에서 살고 계시느냐 하면 여기 장막, 이건 텐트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집과 하나님이 살고 계시는 집과 비교를 하면서 마음의 가책을 받은 거죠. 회개의 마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회개는 두 가지가 있어요. 회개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모든 것이 다 실패하고 난 다음에 예, 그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제 하는 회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불렀죠. 예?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이 찬송 우리가 많이 불렀잖아요. 그 첫 번째 이제 회개는 그러니까 다 망하고 나서 낭패 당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회개가 있다. 그런데 반면에 제가 성경을 이렇게 쭉 보면서 발견한 것인데 뭐냐 하게 되면 이 다윗처럼 성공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회개가 있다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그 누가복음 오 장, 오 장인데요. 누가복음 오 장은 무슨 내용이냐 하면 베드로가 고기를 밤새도록 잡았는데 하나도 못 잡았어요. 그러다가 예수님이 이제 그 베드로의 배에 올라 앉으시고 그게 설교를 하기 시작을 하시죠. 설교를 듣다가 베드로가 이제 은혜를 받은 거예요. 은혜를 받고. 설교가 끝났지요. 그 설교 끝나고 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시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베드로가 갈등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는 고기 잡는데 그게 전문가잖아요. 예수님은 아니잖아요.
아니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순간적으로 갈등을 하는데 갈등하다가 금방 돌아와요. 그래서 뭐라고 하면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러잖아요. 요게 중요한 거예요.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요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그물을 내렸어요. 결과는 뭐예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꽉 찬 거죠. 근데 놀라운 사실은 기적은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물이 찢어졌는데 그, 그 고기들이 도망을 안 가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이 그물이 찢어졌는데도 도망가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만선의 축복이죠. 근데 그 다음에 나온 액션이 중요한 거예요. 뭐냐 하면 베드로는 그렇게 엄청나게 이제 고기를 잡고 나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 성공하고 나서 무릎을 꿇은 거예요. 그리고 성공하고 나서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 나를 떠나소서. 그 본심이 뭐냐 하게 되면 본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놀라운 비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새로운 발견이 있었다. 그래서 무릎을 꿇은 거예요. 이게 진정한 회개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성공하고 나서 무릎을 꿇은 거죠. 이게 바로 살아있는 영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자, 삼 절 가서 봅니다. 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 이 마음에 있는 것을 행동으로 옮긴다는 것이 쉬워요, 어려워요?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마음에 갖고 있는 생각들, 그 마음을 행동으로 옮긴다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예, 너무 어렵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마음, 하나님이 이 다윗에게 주셨던 그 마음, 예, 그 마음이 무슨 마음일까요? 성전을 건축하는 마음이거든요. 근데 다윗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시시때때로 이런 은혜를 하나님이 주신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하게 되면 어, 하루, 하루를 이렇게 살고 나서 이렇게 되돌아보면 어때요? 좋은 일을 더 많이 한 하루예요? 아니면 뭐 나쁜 일을 더 많이 한, 나쁜 일은 아니라고 하지만 그러니까 좋은 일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그렇고 그런 것 같아요? 빨리들 대답을 하십시오.
그렇고 그런 일이 많지.
예.
바울의 갈등이 바로 이거였어요. 매일같이 좋은 일 한다고 다짐을 했는데 하루 살고 나서 보면 아무것도 없는 거라. 우리도 그렇잖아요. 출발은 얼마나 성경적이고, 예? 믿음으로 출발을 합니까? 그런데 하루 살다 보면 현실 속에서 그 마음에 가, 갖고 있었던 좋은 마음들이 다 어, 어, 없어지고 말잖아요. 그래 안 그래?
아멘.
저는 사실 이제 이건 절대 소문내면 안 되는 겁니다. 예, 절대 어디 가서 소문내면 이제 다시는 내가 얘기 안 합니다. <laughs> 아니, 지난주가 우리 추수감사절이었어요.
예.
밤에 자는데, 밤에 자는데 하나님이, 예, 그 헌금을 해야 되잖아. 추수감사 헌금을. 하나님 얼마 할까요? 항상 이제 묵상을 하는데 하나님이 이백만 원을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이백만 원을. 예? 이백만 원을 하라고 그래서 예, 아멘 하고 잤어요. 근데 이거 어디 가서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요.
예, 예, 절대 안 할게요.
<laughs> 자, 백만 원밖에 못 한 거예요. 백만 원. 백만 원밖에 못 한 거예요. 왜 백만 원밖에 못 했느냐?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 교회 그 교인들이 그 감사헌금을, 추수감사헌금을 하는 걸 내가 보니까 한 백만 원 선이야. 백만 원 이렇게. 그 내가 뭐 잘났다고 이백만 원을 하냐 이거야. 예. 그래서 마음에 뭐냐 하면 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이백만 원인데, 야, 너 뭐, 저, 뭐 돈 자랑하냐? 뭐 이런 생각, 뭐 저런 생각 다 들고 해가지고, 그래서 얼마를 했냐면 백만 원을 한 거예요. 지금도 두고두고 후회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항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일 하라고 어떤 마음을 주시는데, 왜 이게 자꾸 우리가 성공하지 못하고 자꾸 무너지느냐? 그 이유는 좋은 마음 갖는 순간 그때부터 벌떼처럼 사탄들이 달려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좋은 마음들을 이게 성공하지 못하도록 이걸 막아버리는 거죠. 근데 다윗하고 저하고 차이가 있더라고요. 자, 여기 이제 쭉 넘어가셔서요. 이십, 자, 예, 이십팔 절 한번 봅시다. 이십팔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이 참되시니이다. 그 다음 다 같이 시작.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다. 자, 보세요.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나는 사무엘하 칠 장에서 제일 좋은 성경 구절을 찾아라 그러면 저는 이 이십팔 절을 얘기하고 싶어요. 뭐냐 하게 되면 이거예요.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여러분, 우리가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마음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보다 더 귀한 게 어디 있어요? 사실 설교는요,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안 주시면 설교가 안 되는 거예요.
성경 지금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육십육 권 성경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오늘 여기 나올 때 이 지금 사무엘하 이 칠 장을 가지고 나와서 설교를 하잖아요. 근데 어떨 때는요, 어디 이제 주일날 설교할 때도 마찬가지 다 생각을 해봐. 제가 주일날 네 번 설교를 하는데, 저는 설교를 네 번 다 다른 설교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매주마다 이 설교하는 게 이게, 이게, 어, 이게, 그 어떨 때는 하루 종일, 하루 종일까지는 아니지만 몇 시간 동안 뭘 해야 되나 이러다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어떤 경우는 설교가 간단하게 해결이 돼요. 어느 순간이냐면 이렇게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성경을 다 덮어놓고 있지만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그래서 사실은 이번 주 이제 설교, 이 부 예배 설교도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성경 공부, 교인들하고 이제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 중에 하나님이 저한테 설교할 수 있는 본문을 주시더라고요. 성경 공부하고 있는데. 예. 그래서 너무 지금 마음에 여유가 있고 이제 마음 이제 너무 이제 즐거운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이 특히 설교자들의 이런 이 설교에 대한 어떤 그 마음, 이 계시라는 표현은 제가 안 하는데, 이 그런 마음을, 자, 이번 주엔 이 말씀 들고 나가라, 이렇게 내 마음속에 이 마음을 주시는 것보다 더 행복한 순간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무엇이기에 나와 내 집에 이런 은혜를 주십니까? 이제 이런 고백도 십칠 절에서 하잖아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바로 이거예요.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자, 다윗은 하나님이 그 마음에 주신 그 선한 마음을 자, 붙잡고 살았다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에게는 이런 믿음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계속 간직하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게 귀한 일 아니겠습니까?
아멘.
자, 그런데 마지막으로 다윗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몇 절인지, 아, 십구 절이네요. 십구 절 한번 보십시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는, 자, 그 다음 다같이요.
영구히
시작. 먼 장래의 일까지도, 그런 표현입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집안의 장래에 일어날 일까지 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장래에 일어날 일, 귀한 일이죠. 우리는 한 치의, 한 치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거잖아요. 한 치의 앞을. 우리 집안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떻게 될지.
우리가 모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다윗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느냐면 장래에 그 집안에서 일어날 일들을 하나님이 다 말씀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동행이라는 거죠. 동행. 임마누엘의 축복이라는 거잖아요. 자, 우리가 그래서요, 에, 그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 생각하고 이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장래에 우리가 해야 될 그런 일들도 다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조금 전에 이제 우리 사회자님께서 이제 그 합심 기도 제목을 말씀을 하셨는데 뭘 보고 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제 여기 어디 있나요? 아, 여기 있네요. 제일 끝에 보니까 이제 인천신학교 이제 건립을 위해서 기도하시자 그랬는데, 요새 이제 그 제가 이제 장로님하고 자주 이제 통화를 하고 자주 이렇게 뵙는데 생각이 그냥 오직 하나야, 지금은. 딱 하나. 뭐냐면 목사님, 예, 복음이 인천을 통해서 들어왔는데 왜 인천에 이게 예, 마땅한 신학교가 없습니까? 예? 그러니까 신학교 건립하는 걸로 그냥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지금 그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 다 아시는지 모르지만 저희가 이제 그 이제 백만 원씩 이제 그 어 이제 에, 그 <clears throat> 모금을 이제 했는데 제가 장로님하고 얘기 듣고 우리 교회에서 이제 이것도 이제 백만 원 이상은 또 지금은 그 안 하시는데 제가 이제 우리 장로님들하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랬더니 어, 우리 장로님들도 아이 백만 원씩 그 저도 하겠습니다. 저도 해가지고 저까지 다섯 명이 했습니다. 다섯 명이. 예, 저까지 다섯 명이 한 거예요. 근데 제가 그렇게 그 하게 된 이유는 이 우리 장로님이 너무, 이 황 장로님이 너무 마음이 뜨거운 거야. 이걸 해야 된다고. 이걸 해야, 이걸 했으면 좋겠다. 근데 또 이 연수구에 이제 그 뭐 목사님들 중에서는 제가 그래도 이제 그 신학대학원에 제가 그 교수로 제가 있으니까 아, 이걸 저한테 다 맡겨버린 거예요, 이걸. 예. 그래서 지금 고민이 많아요, 고민이 많아요, 이거. 예. 그래서 제가 이걸, 아, 그래서 이제 발벗고 이걸 나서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아, 제가 이제 그 황장님도 종종 하는 것이 뭐냐면, 이렇게 사회적으로 이제 하고 싶었던 일도 다 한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나서, 야, 마지막으로 그래도 이, 예, 예, 우리 이, 그 인천, 예, 우리 살고 있는 이 자리, 복음이 들어온 이 자리에 이 하나님의 선지학교를 이렇게 세우고자 하는 그런 그 마음.
그 관심, 이걸 갖고 계신다고 하는 것이 참 그 행복한 일이다. 이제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은 마음을 가지고 이제 같이 기도를 해서 우리 장로님 뜻이 곧 하나님의 뜻 아니겠어요? 예. 그래서 이 큰 뜻도 펼쳐 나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우리에게 장래에 이 비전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을 목격하게.